교회 가서 그랬어요.
네.
이승만 대통령도 07 과삼입니다.
네.
어?
네.
공이 있고 과도 있어요.
네. 네.
왜? 독재도 했고 4.19에서 3.15 부정선거도 했고 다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그렇다고 그 공을 다 없애줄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러니까 공은 공대로, 과는 과대로.
네.
올바르게 평가하자 이거예요. 박정희 대통령도 공과 똑같이 평가하자.
그렇습니다. 예. 아니, 우리 저 장관님이 그냥 리드를 하셔야 되는데 <laughs> 그 아주 합리적인 생각이신.
아니. 나는 그래서 누구에게나 이게 똑같이 얘기를 해. 내가 저 임정기념관을 처음 짓는데, 짓기라고 할 때 선배들이 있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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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선배님들이 대개 저 반이승만입니다.
네, 네, 네,
친김구고. 어? 그 내가 그분들에게 그랬어요.
네,
선배님들이 저에게 임정기념관을 지으라고 그러면은 제 말씀을 하나는 들어주셔야 제가 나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 뭐냐 그래. 이승만서부터 김원봉까지 다 포용하는 것이 임정입니다.
네, 네.
김구만 얘기하려면 백범 기념관이 있는데 뭐로 또 짓습니까?
아, <laughs> 그러신 말씀이시.
응?
예, 예, 예,
뭐로 또 짓습니까? 그러니까 김구가 임정이 일부입니다.
네,
근데 잘못 생각하는 사람은 임정이 김구의 전체로 생각하는데 이건 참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이 분들을 다 포용하는 그런 광장을 만든다면 그건 제가 나서겠지만은, 아니 김구를 또 하면 그건 백범기념관이 있는데 제가 그걸 왜 또 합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응? 그래서 그분들이 좋다고, 예, 말하자면 뭐랄까 묵시적 양해를 받았어요.
네, 네, 네. 아이고, 그건 큰일 하셨네요.
예.
그것도 갈등 요인이 될 수 있었는데, 예,
그러니까 그분들을 제가 그때 처음 김원봉 얘기를 시작했어요.
네,
근데 뭐 그냥 이게 발전이 돼가지고 막 저 뭐예요, 막 군불이 떼가지고 무슨 훈장 문제까지 나오는데 난 훈장은 아직 좀 빠르다고 봐요.
네, 뭐, 내, <laughs>
왜냐, 어차피 북한에 가서 비참하게 돌아가셨지만은 북한 정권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에 대해가 있는 헌법 체제하에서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예, 네. 그렇으면 통일무대가 좀 조성이 돼서 뭐 그럴 때 그 무렵에 가서 해도, 네, 네, 네,
네. 예. 근데 언젠가 이제 통일시대가 오면은 그런 분들을 다 훈장을 줄 때가 오겠죠.
네.
저는 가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뭐 신들러 리스트라든가 뭐 좋은 영화들 많이 만들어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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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타까워요.
네,
우리도 왜 저런 작품 좀 못 만났나.
맞습니다. 예, 예,
어? 참 사실 이번에 봉오동 전투 그 영화 보고 실망을 했다고요.
네, 네. 그러셨어요? <laughs>
이건 뭐 완전히 일본을 말이야, 아니 나쁜 놈, 어?
예, 예,
그냥
네, 네.
칼싸움하고, 아유 칼싸움이 어디 있으며 기관총이 그 당시 어디 있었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예,
오히려 저는 봉오동 전투 같은 영화를 만들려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실에 가깝게 만드는 게 좋고, 그게 어떤 메시지가 있냐면요, 그 당시 무기가 없어가지고요, 이 체코 군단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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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블라디보스톡 쪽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 사람들이 다 철수를 하면서 그 무기를 버리고 간 사람도 있고 팔고 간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네, 팔고, 예, 예, 예,
헐값으로. 이제 이거를 우리 어머니들이 비녀도 뽑아주고 가락지도 뽑아주면서 그 총을 모으고 탄환을 모았단 말이죠.
네, 네,
그걸 등짐을 지어서 그 고개를 넘어가서 봉오동까지 가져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홍범도는 부하들에게, 야, 우리 실탄 한 발이 쟤네들 말이지 몇백 발에 해당되는 것만큼 아까운 거다.
네,
그러니까 절대로 이 함부로 쏘지 마라.
네,
그래갖고 가장 근접할 때 쏴라.
네,
이제 이렇게 지시를 하고 훈련을 시켜서 그게 일종의 봉오동 전투의
네, 승리 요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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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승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 전쟁 끝난 후에, 아니 장군님이 뭐 어떻게 그 무서운데 이걸 안 쏘고 그냥 적이 가까울 때까지 기다렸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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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야, 나는 포수다. 응? 호랭이가 가까이 올 때까지 와야 쏘지 그냥 먼저 쏘면 그냥 다 도망가지 언제 포수 노릇하냐.
네, 네, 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그게 뭐냐면은 열세한 쪽이 우세한 쪽을 어떻게 해서 이겼느냐, 이런 메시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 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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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우리 한반도는 지금 어떤 상황에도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네,
열세한 태생적 열세라고.
네, 지정학적으로
예? 그럼 태생적 열세를 이 우세를 이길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 국민이 공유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마치 베트남에서 이 샌들을 신은 다이아를 이렇게 꽈서 산달 만든 사람들이 미군하고 싸워서 이기듯이 그것이 우리에겐 필요하다고요.
네, 예, 예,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메시지를 국민에게 알려주어서 아, 역시 우리는 열세하지만 우리가 정신만 가다듬고 있으면 그 외세를 물리칠 수 있다는 그런 뭔가 이 메시지가 있어야 할 텐데 이건 막 그냥 총 쏴와 막 수류탄 막 던 그거 어디서 그걸 그만은 그러면 나중에 아유 독립군도 풍족했네 이럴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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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다 끝납니다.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 오해가 있겠네요.
근데 메시지를 잘못 전달을 했다고요.
네.
그리고 일본하고 싸우면서도 거기 여러 가지 애환을 거기서 넣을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소설가들이 잘 상상력을 예.
네. 예. 맞습니다. 원작이 좋아야지. <laughs> 예.
하면 그건 진짜 작품감입니다. 왜냐하면 홍범도라는 사람은 삶 자체가
예. 그 기가 막히더라고요.
하나의 로맨스입니다.
예. 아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냥 젊어서 절에 들어가서 비구니하고 사랑해서 서로 탈주하고 그래서 가정을 이루고 그 일본 놈 때문에 할 수 없이 가정이 깨지고 뭐 이런 모든 얘기를 담으면 이건 훌륭한 드라마가 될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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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홍범도 얘기를 쓰지. 홍범도 얘기를 그냥 드라마틱하게 민중의 시각에서 그렇게.
예.
그 소설 안 나왔나요? 안 나왔으면 제가 쓰고 싶네요.
쓰세요. 정말.
<laughs>
아니, 소설 여러 권, 뭐, 나름 홍범도 이렇게 나왔는데, 이건 아니야.
네네.
전부 이게 홍범도를 무조건 영웅 만드는 거래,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일반적으로는 그러니까
홍범도도 인간이다. 인간인데 조금 이 사람이 뭐 앞섰다든가, 이렇게, 이런 게 해야 우리가 어떤 감동을 느끼지.
그래야 파괴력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건 뭐, 예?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처럼 말이에요. 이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위인으로 만들어 놓으면은요. 그건 저건 아득히 먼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 가까운 사람으로 많은 애환도 있고 실패도 하고
예. 저도 몰랐는데 홍범도가 일반적으로 그냥 모르는 사람들은 전쟁하다 죽은 줄 아는데 나중에 보니까 안 죽고 저 러시아 가가지고, 예, 러시아 가가지고 뭐 나중에 비참하게 돌아가셨다 그러더만, 네,
살았다 이게요. 예. 예, 예. 그런데 그것도 이제 뭐냐면 스탈린이 <clears throat> 이주시키기 전에, 예?
네,
반발할 수 있는 사람들은 2,500명을 죽여버렸어요. 거기
그러니까요.
열렬한 공산주의자도 많이 죽었습니다.
아,
대표적인 것이 저 우원식 의원의 외할아버지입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네,
그 김한 선생이라고 그 양반이 조선공산당 창당 멤버예요.
예,
그런데 딱 죽이자 다 죽였어요.
아, 반발할, 그, 안 죽여버렸다.
반발할 만하면 다 죽였다고요. 그 저 청주에서 그 카프 운동했던 조명이라는 시인이 있는데 그 사람은 진짜 공산주의자입니다.
네, 네, 조명, 예, 네, 네,
그래서 자기가 단신으로 넘어가서 저 소련으로 넘어가가지고 거기서 시 쓴 사람 아닙니까?
네, 네, 네,
그 사람 죽였어요.
그러니까 이 스탈린이라는 거는 무슨 공산주의자고 뭐 비공산주의자고 없어요. 그냥 다 죽이는 거죠.
네.
응?
통치에 그냥 걸림돌이 되면, 예.
예, 자기 통치에 걸림돌이 되면 말이에요. 그런데 홍범도는 어떻게 살았나? 늙어서요.
아, 나이가 너무 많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더 쓸모없는 이제 이걸로 생각하고 그냥.
네, 네. 그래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나중에
근데 이제 거기 가서 말하자면 저기 극장 기도 이제 하다가 이제 죽어.
네. 네, 네, 네. 그랬다.
그런데도 그 사람이 태양천인가? 그 사람한테 전부 구술을 하잖아요.
네, 네.
자기가 살아왔던 걸.
네, 살았군요.
그 사람이 다 써가지고 레닌 기치에다가 올려가지고 그래서 그나마 역사가 남잖아요.
그래서 자료가 남았군요. 예. 아하, 예. 그랬군요. 뭐 영화를, 그 영화 만들 때 작가님한테 자문을 좀 구했으면 더 잘 만들 뻔했는데.
나는 고사하고 나는 전문가도 아니었는데 그날 반병률 교수가 왔어요.
<laughs> 네네.
그 사람은 진짜 러시아도 몇 번 갔다 오고 수남천도 몇 번 갔다 온 사람이고 아주 전문가인데
아, 예. 네. 네네. 네.
안 교수 자문 좀 했느냐고 그러니까 아니 자문으로 와야 자문을 하죠.
와야 자문을 하자.
제가 일부러 나서서 뭘 자문을 합니까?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건 완전 상업주의고 이건 아니에요.
네. 아까 한일 관계 잠깐 말씀하셨는데 지금 뭐 깊어질 대로 깊어졌고 지난번에 원로들 할 때 그때도 나오셔서 하셨더라고요. 우리가 뭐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걱정들 하셨던데 지금 뭐 이 한일 관계 문제도 뭐 이게 진영 논리가 또 개입이 돼가지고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이거 정부 어떻게 풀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진작부터요.
네.
한일 관계는 제일 문제아가 누굽니까? 아베입니다.
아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베가 왜 저 짓을 합니까? 헌법 개정을 하려고.
그 헌법 개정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아베하고 막 치고 때리면 말이죠. 아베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일본 우파들을 다 단결시켜서 헌법 개정을 시키도록 만드는 거예요. 헌법이 개정되면 동북아의 정세가 달라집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전쟁할 수 없는 나라임에도 저 정도인데 전쟁할 수 있는 나라가 돼봐요. 한말 형상이 나옵니다. 미국이란 나라는요, 태생적인 고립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유럽에는 영국, 브렉시트가 그러는 건 아닙니까?
네.
영국을 빼내는 겁니다.
네.
어? 이 아시아에서는 일본, 이거 둘만 딱 축으로 하고 지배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일본이 예를 들면 전쟁할 수 있는 나라가 돼서 딱 중국을 포위하는 포위망에 아주 결정적 역할을 해보세요.
네. 네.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최중간에 껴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저는 아주 끔찍한 생각이래요.
예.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저는 헌법 개정을 반대하는, 심지어 그래서 우리 이홍구, 이부영 이렇게 해서 우리 원로 그룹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 일본 헌법 구조를 노벨 평화상을 주장하는 운동도 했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네, 예, 예. 아, 그러셨어요. <laughs> 예, 제가 잘 모릅니다.
네. 왜냐? 헌법 개정을 못하게 해요.
네.
다행히 지금 일본 국왕이 헌법 개정에 부정적입니다.
네.
일본 국민이 그래서 지금 60%, 70%는 헌법 개정에서는 부정적입니다.
아직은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번에도 아베가 그냥 일본 우리 한국 욕하면서 참의원 선거하느라고 정신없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나는 전략적 좀 생각을 하자.
네.
일본 국민과 아베를 띄어야 해.
분리. 예.
분리심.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일본 국왕 시대가 새로운 국왕, 레이와 시대 우리가 기대하는 바입니다.
네.
우리 같이 잘 지냅시다.
네, 네, 네.
자꾸 일본 국왕에게 그냥 미소를 보내자 이게요.
네, 네, 네.
예? 그러면서 일본 국민에게 뭐냐면 우리가 싫은 건 아베 저 놈이 저거 헌법 개정을 하는 건 우리 싫다.
네, 네.
그러니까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전략을 세워야 될 텐데 이걸 한꺼번에 몰아치고 있어요.
네.
일본 놈 다 나쁘다. 일본 놈 뭐 그 지소미아라든가 화이트리스트, 우리 화이트리스트에 일본을 올려놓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우리는 일본을 욕을 했잖아요. 너희 자유무역 한다면서 왜 우리만 화이트리스트에서 뺐냐.
네. 네.
근데 우리가 똑같은 길을 가면 우리의 설득력이 약해지잖아요.
똑같은 <laughs> 그렇죠.
그거 경제적으로 일본에게 피해 주는 거 별로 없습니다.
별로, 예, 별로.
괜히 우리 국민에게 만족시키는 거예요.
예, 감정만.
예. 그러니까 내 얘기는 그래. 우리 국민에게 자꾸 이렇게 만족시키는 이것을 하지 마요. 뭐 독도를 찾아가고 뭐 어쩌고 독도에서 훈련하고 이거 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네, 네.
할 필요 없어요. 독도는 우리 것 땅인데 왜 그걸 자꾸 응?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는 건 마치 일본 너희가 주장하는 것을 상당 부분 우리가 의식하는 것이 되어버리잖아요.
네. 네.
야, 이건 우리가 지배하고 있어.
네.
응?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어. 아무리 얘기해도 쓸데없어.
네.
너희가 힘으로는 못 뺏어가. 너희가 힘으로 이걸 뺏는 순간
못 뺏어가죠. 예.
남태평양 거기에 중국이 힘으로 들어가.
그렇죠.
응? 그러니까 너희도 못 뺏고 중국도 못 뺏는 건 일종의 실효적 지배를 침동하지 못한다는 국제 룰을 서로 지키는 거 아니냐.
네. 예. 네.
그러니까 이거 자꾸 막 국회의원이 찾아. 이게 다 일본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야.
좋게 만들었어요. 그게 결국 정치 전략으로 쓰는 건데, 그게 크게 잘못했죠.
예, 난 이명박 그게 잘못했다고. 왜 찾아가요?
예.
응? 우리 땅인데.
네. 그 지금 저번에 제가 이제 뉴스 나온 거 보면서 일본에 있는 시민단체들이 뭐 저 헌법 개정 안 된다 뭐 하고 또 일본이 예 그렇게 하는데 하고 하던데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7월 달인가 일본을 갈 일이 있어서 가는데 이부영 그 의장이 그 가시더라고요.
자꾸 고쳐야죠.
그래서 뭐 하러 가는지 모르겠던데 그 작업하러 가시고 나중에 제가 뉴스 보고 알았어요.
걸어가요. 예. 예.
뉴스 보고 아 작업하러 가.
우리 그 운동을 하고 있어요. 우리 포럼이 하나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본에 예를 들면 하도야마 유키오 전에 수상한 사람도 참여하고 와다 하루키도 오고 그것도 일본의 그 저 뭐예요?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주 오에 겐사부로 그 노벨 문학상 받은 사람도 참여하고 이게 다 있어요.
네, 네, 네. 네, 노벨 문학상 받은 사람. 예.
그래서 어쨌든 그 사람들하고 이번에도 우리가 메시지를 보냈어요.
네.
한일 관계에 잘못하면 헌법 구조 이걸 때문에 한일 관계 이걸 하니까 우리는 헌법 개정은 하지 않는 계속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저는 얼핏 뭐 생각한 거는 일본의 시민단체하고 우리 이 원로들 포함되는 시민단체하고 뭔가 그게 자꾸 어떤 그 커지면, 예, 커지면
맺어야죠. 맺어야죠. 근데 이제 일본이라는 사회는 시민단체의 소리가 적으니까 우리는 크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번 10월 22일 국왕 즉위식이거든요.
아, 예. 네. 네. 즉위식이죠. 예.
대통령이 직접 가서 응?
예.
국왕한테 손 딱 잡고 평화시대에 당신 주장한 것은 나하고 동감이다.
네. 예, 예.
어? 난 당신과 더불어서 일본과 한국이 평화시대로 가는 것을 희망한다고 딱 일본 국민이 악하고 놀랄 거예요.
네. 그래 주시면 참 좋겠는데 정말로.
그럼 아베가 그냥
<laughs> 아베가 완전히 코너로 몰리지 않을까. 네.
예.
아니 너하고 안 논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예, 너는 지금 전쟁 주의자니까 너는 조상 때부터 이거 전쟁광들이니까 우리는 너하고 상대 안 한다고 딱 이렇게 하면 일본 국민들에게 굉장한 말하자면 반향을 일으킬 거 아닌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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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평화하겠다 이랬더니 <laughs> 큰 메시지가 되고. 네. 네네. 아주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 참 걱정이에요.
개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그냥 자기 지지하는 사람들 눈치를 너무 본다 이런 평가가 있거든요. 지지하는 사람들한테 욕먹을까 봐 또 그것도 서투른 반일 감정.
근데 이것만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네네.
일본을 욕하면 인기 오른다는 그런 작은 생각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말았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왜냐, 그런 작은 생각을 하면 자칫 잘못하면 일본 함정에 빠진다.
제가 그래서 저 이제 반일로는 그 길 못한다는 칼럼도 한번 썼어요.
더 큰 손해를 본다. 예.
이 서투른 반일 감정만 자꾸 그렇게 해가지고 안 된다. 제가 이제 그 오래전에 일본을 취재를 갔는데요. 그때 좀 장기 취재를 갔어요. 그래서 가서 그 공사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본에서는 한국 전문가가 굉장히 많다.
많죠.
네. 그때 저한테 7,000명이라고 그러는데 무슨 무려 20여 년 전 얘기니까 지금은 다시 이번에 가서 물어봤더니 최소한 2만 명 이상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한국 전문가들이. 이 사람들은 한국의 정치, 경제, 사회를 모두를 실시간으로 들여다보고 있대요. 그래서 그때 공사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때 이제 전여옥에 뭐 일본은 없다라는 책이 나왔을 텐데 제가 그 욕을 했거든요. 왜 일본에 대해서 부정적인 거 해가지고 감정해가지고 책 팔아먹으려고 이러냐. 그래서 그때 이제 아시는 분들은 그 비판 많이 했어요. 전여옥 책을. 근데 그 공사가 바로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일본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하건 나쁜 얘기를 하건 일본을 안다고 얘기를 하면 친일파로 몰아버리고, 일본에서는 한국을 들여다보는 전문가들이 7,000명, 8,000명이 되고, 그러면 이웃하는 나라에서 이거 하면 언제 우리가 일본하고 동등해지거나 이기겠느냐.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제 지일 얘기인데요.
그래. 그러니까 나는 친일이라는 말도 하지 말자 이게요.
네네네.
왜냐, 과거에 그러면 그 이완용이 이름은 뭐로 호칭을 하느냐?
네.
반민족 행위자다 이거야.
그렇게요. 예, 예.
이렇게 이제 친일은 친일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친해야죠.
예, 예, 예.
<laughs> 친해야지.
그러니까 이것은 욕하지 말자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징비록을요.
네. 예.
유성룡 선생이 쓴 징비록을 우리는 금서였습니다.
아, 예. 절대 보면 안 되는 책이었죠.
근데 일본에서는 자기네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임진왜란에 자기네들도 성공한 건 아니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왜 실패를 했느냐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징비록을 봤다 이거야.
예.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솔직하게 얘기해서요.
연구하려고. <laughs>
우리가 6.25 전쟁을 치르면서도요.
네.
6.25 전쟁에 실패했던 모든 그 사례들을 모아서 한 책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응?
제가 무슨 소리를 한번 하면요.
네.
장군들의 회고록을 전부 보니까 전부 이겼어요.
<laughs>
근데 어떻게 저 낙동강까지 쫓겨갔느냐, 이게 전부 이겼는데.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실패했다.
네,
내가 이때 잘못 판단했다. 이거 얘가 이때 겁이 나서 도망을 갔다. 뭐 이런 고백록이 하나도 없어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런 것이 있어야 되거든요.
실패를 분석해야지 그게 힘이 될 텐데.
예. 예. 그러니까 그 징비록이 있기 때문에 임란을 우리가 올바르게 알듯이 솔직하게 해서요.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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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IMF 외환 위기가 왜 닥쳤느냐에 대해서도 분석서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강경식이 책도 나오고 뭐도 다 나왔는데 다 잘했다고 나오지, 예?
잘했다던데요? 강경식 책 제가 봤는데 잘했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안 나옵니다.
저도 그걸 보면서 참 어이없다 생각했는데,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그 당시에 뭐가 잘못되고 하는 걸, 예, 분석해서 나오는 이게 없어요.
네. 분석해가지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에 대해서요. 더 무서운 건 뭐냐. 일본의 사사카와 재단에서 돈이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있잖아요.
예,
문화 사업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예, 예, 예.
그 상당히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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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 제대로 취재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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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대로 취재하면요, 정말 예, 뭐 이완용이 욕할 필요가 없는 상황까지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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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완용이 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이완용은 과거 사람이 아니라 현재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일부에서 우리 기자들 사이에 토론이 한번 있었는데 기자들이 일부에서 그러더라고요. 그 우리 이제 대개 보면 국장급들 뭐 기자들인데 뭐 학술적으로 재단에서 지원받은 거를 그걸 뭐 문제 삼는 게 좀 너무 시대에 뒤떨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던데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꼬리표가 달렸으니까.
꼬리표고 달렸는데 제대로 연구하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독도 연구도 슬금슬금슬금 이렇게 이제 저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그런 추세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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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 얘기는 어떤 자꾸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자꾸 무엇부터 얘기를 하느냐면 민족주의는 그 금물이다 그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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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책을 냈어요. 나한테 보내왔어.
<laughs> 그러셨어요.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참 나쁜 놈들이다.
예,
왜냐? 우리가 얘기하는 민족주의는 무슨 파시즘이 아니라 나치즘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살기 위한 절규 아니냐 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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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항 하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지금 그런 자꾸 침범을 하는데 우리가 그럼 이걸 방어하려면 우리 스스로 방어 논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민족주의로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언제 남의 나라를 침범하기 위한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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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응?
네.
그 지난번에 그 저희 세종포럼에서 그 단재 신채호 선생 프로그램을 한번 했어요.
예.
가서 생가도 보고 기념관도 가서 보고 이덕일 선생님 특강도 해주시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도 제가 느낀 게 우리가 너무 진짜로 소중한 거를 너무 모르고 있구나 하는 거를, 예, 정말
예. 그러니까 단재를 강단사학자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세 마디로 얘기하면 또라이고 네 마디로 얘기하면 정신병자라고 그러잖아요.
예, 네, 네, 네. 글쎄 그런다면서요. <laughs> 그렇게.
어? 그 단재를 그렇게 모욕하면 안 됩니다. 우리 단재 사학을 올바르게 정립할 지금 시기라고 생각하고.
네. 근데 이제 역사학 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뭐 이영훈 책도 그렇지만 제가 뭐 그걸 안 사보려다가 일부러 사서 봤어요. 하도 궁금해서 사서 봤는데 그 자기 뭐 연구한 분야에서 이런 게 나왔다 정도면 뭐 연구자로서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걸 완전히 특수한 건데 다 일반화해 버렸더라고요. 그렇게 하고서 그 책 자체는 잘못된 게요.
예.
자기가 연구해서 나왔는 게 이런 게 나왔더라가 아니라 민족주의 진영에서 하고 있는 민족사학 하시는 분들이 한 거를 욕하는 거예요. 전부 비판하고 근거가 없다, 말이 안 된다, 뭐 앞뒤가 안 맞다 비판하는 책이더라고요. 근데 그 책을 왜 그렇게 사보죠? 너무 많이 사봐요.
아니, 그러니까 궁금해서 사겠죠. <laughs> 왜냐하면 저 음란문서가 더 흥미가 있듯이, 예, 이거 그러니까 나는 그걸 보긴 봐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도서관에 가서 빌려받으려고 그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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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예, <laughs> 그렇지.
안 살라고 그래. 예, 예.
그것도 방법이네요.
예, 예. 그래서 그런데 하여튼 나는 그 사람들의 얘기를 유석춘이네 얘기도 아, 글쎄요.
네.
몸 팔라가는 여자 있었어요.
당연히 일부 있겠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걸 일반화하면 안 된단 말이죠.
그 일반화하면 안 되죠.
예, 예.
저는 제가 저번에 이덕일 선생님하고 이제 앉은 자리에서 그 얘기도 했어요. 선생님도 학문하시지만 학문하는 사람들이 편협하고 아주 이 보편적이지 않은 이 시각에 대해서 저는 절망한다. 그런 말씀 드렸어요. 저는 평생 기자로 살았으니까. 우리 기자들이 아무리 병아리 기자라도 그건 기본인데 형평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일반적인 어떤 그런 거라든지 이런 건 그런데 아니 너 왜 이렇게 하냐. 그리고 이렇게 하는 이유를 내가 모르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덕일 선생님은 안 그러시거든요. 균형 감각을 가지고 얘기하시거든. 근데 또 이제 안타까운 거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덕일 선생님 같은 분이 토론을 하자, 공개 토론을 하자고 하면 안 나온다는 거죠.
안 나오죠.
그 안 나오고 나서 예, 자기들 기득권만 발휘를 하고, 그 지난번에도 하셨지만 책을 뭐 쓰신 거를 네 분이 쓰셨는데 그게 식민사관에 대한 비판했다고 그래서 그 출판금지 시키고
예, 그 뒤에서 욕하죠. 돈을, 아니, 그리고 돈을 물어내.
회수한다고 하고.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이게 더군다나 이 정권에서 그런 게 일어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문재인 정부가 왜 세워졌는지를 모르는 놈들이죠.
네.
문재인 정부를, 문재인 대통령을 밑에서, 예? 관직에 있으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왜 이런 정부가 왜 있어야 되느냐 하는 걸 분명한 자리매김을 해야 될 텐데 왜 훼손하면서 있는 거죠.
네.